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경기 광주 초월역과 굉장히 인접해 있는 복층 빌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분양가가 아주 저렴합니다. 분양가는 2억 2,900만 원에 나와 있고요. 거기에 신용대출을 포함하시면 무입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간단한 입지 설명 도와드리자면 초월역은 도보 한 15분 정도로 이동하겠고요. 그리고 자차가 있으신 분들은 단 5분 만에 이동하셔서 판교나 강남권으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3번 국도 라인 쪽으로 한 10분 정도 걸어가시게 되면 광역버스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학군도 아주 좋습니다. 학군은 도곡초등학교를 도보 한 5분 정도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초월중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초중학교 자녀들이 있다면 더욱더 좋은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평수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전용 15평, 실사용 위아래 합쳐서 40평 정도 되는데요. 2인 신혼부부나 아니면 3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지내실 수 있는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가성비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단지도 쾌적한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조용하게 생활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 외부부터 해서 내부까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오늘 현장이 소개해드릴 세대의 현장입니다. 총 3개 동 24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딱 잔여 한 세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파벽돌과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모두 필로티 주차장으로 세대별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단지 내 8m 도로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면도로 쪽에도 충분한 주차 가능하겠고요. 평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나 어르신분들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럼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요. 턱없이 바로 진입이 가능해서 휠체어나 자전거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입구가 두 군데로 되어 있어요. 한번 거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밖에서 들어오는 냉기나 소음 차단할 수가 있겠고, 바로 들어오셔서 엘리베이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15인승으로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 CCTV 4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우리 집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4층에 위치해 있고요. 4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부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이 앞쪽에 위치한 복층 세대인데요. 전용 15평, 실사용 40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닙니다. 2인 가족이나 3인 가족까지 추천해드릴 만한 집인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으로는 비앙코 카라라 스타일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괄소등 스위치 왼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는 전신 거울이 달린 두 칸의 신발 수납장 위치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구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는 작은 방 위치해 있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옆쪽에 메인 욕실, 중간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들어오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1층으로 된 LDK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방과 안방 욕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전창은 지금 동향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트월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우드톤과 위에는 브라운톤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코맥스 월패드, 린나이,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파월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인 소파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천장은 LED 등과 간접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창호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창호는 인체 이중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단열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따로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거실의 모습 모두 확인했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식탁 구매 안 하셔도 되겠고요. 아래에는 모두 네이비톤과 위에는 화이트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위에는 식탁 등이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이 앞쪽 보시면 냉장고 한 대 배치할 수 있는 냉장고 박스, 그 옆으로는 DP되어 있는 것처럼 전자레인지나 밑에 쪽에는 밥솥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겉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굉장히 풍부하게 잘 짜여져 있고요. 이쪽에는 싱크볼이 아주 넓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레드색으로 된 스완수전, 환기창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2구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로 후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전체적인 동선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세탁기를 배치하시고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은 정사각형 구조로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모두 그레이톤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모던한 느낌 확실히 들고 있습니다. 침대와 가구 배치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겠고요. 이쪽 방향은 이제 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구조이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안방 욕실이 조금 많이 협소해요. 각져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샤워기도 마련이 되어 있고 환기창, 환풍구, 환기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위치한 중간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중간방도 넉넉한 공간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가구 배치 충분히 할 수가 있어서 자녀분들 공간으로 충분히 꾸며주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옆쪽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는 안방 욕실과 다르게 샤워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세면대와 거울 수납장, 옆으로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모두 미끄럼 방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고요. 아래층 마지막 공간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확실히 조금 협소하네요. 여기에는 멀티룸으로 이용해 주시기에 좋겠고요. 다소 평수가 작다 보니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2인 가족 신혼부부나 아니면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계단은 이 옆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래 3개의 방 모두 침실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복층은 통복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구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층고가 한 2m 정도로 굉장히 넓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층고가 낮은 쪽으로는 수납장 채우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불을 켜보게 되면 이렇게 레일 등과 간접등으로 모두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가 두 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모두 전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는 인조잔디가 모두 깔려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조그만 공간, 넓진 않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인조잔디 모두 깔려 있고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는 아니고 특이하게 좀 삼각형으로 되어 있네요. 이쪽에 테이블 놓고 티타임이나 바베큐 파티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콘센트와 이렇게 수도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다면 물놀이 공간으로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넓은 숲세권이 보이는 현장이고요. 전망은 확 트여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강선 초월역과 인접해 있는 분양가 2억 초반에 굉장히 저렴한 복층 빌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간단한 내용 정리해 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